스크린 골프 설치를 미루다가는 좋은 입지를 놓칠 수도 있고 초기 투자 비용이 올라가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창업 시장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을 때는 중고 스크린 골프 설치 비용을 정확히 알고 미리 준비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는 지름길입니다. 스크린 골프장은 시설 창업으로 인기를 끌고 있지만 정작 창업을 준비하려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바로 비용입니다. 그런데 막상 알아보면 생각보다 정보가 단편적이거나 업체마다 비용이 천차만별이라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중고면 좀 싸겠지 라는 생각으로 접근했다가 부대 비용이나 기기 상태 등을 고려하지 않아 예산을 초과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고 스크린 골프 설치 비용의 진짜 모습을 구체적인 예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고 장비 구입비를 살펴보면 스크린 시스템은 약 팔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이며 서버 등록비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입니다. 여기에 인건비 및 공사비도 필수로 들어갑니다. 결국 총 예상 비용은 일 룸 기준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수준이 됩니다. 요즘은 중고 스크린 골프 장비 전문 업체가 많아졌지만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A S 보장 여부, 장비 점검 이력 제공 여부, 소프트웨어 정품 여부는 반드시 체크해야 하며 실제 창업자가 인터넷 개인 거래로 중고 장비를 샀다가 수리비로 삼백만 원 이상 들었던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전문 업체를 통한 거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초기 투자비는 신품 대비 삼십부터 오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으며 기존 장비 재사용으로 공정도 빠르게 진행됩니다. 비용을 아껴 임대료에 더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무조건 저렴하다고만 생각하면 안 되며 현명하게 비교하면 신품 못지않은 퀄리티로 오픈할 수 있습니다. 장비 호환성, 설치 공간 크기, 냉난방 및 방음 등 유지관리 조건, 업그레이드 가능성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알면 아끼고 모르면 손해보는 중고 설치비. 중고 스크린 골프 설치는 예산을 줄이면서도 효율적으로 창업할 수 있는 현실적인 선택이지만 꼼꼼한 비교와 정확한 비용 산정이 필수임을 꼭 기억하세요.